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레이드 방어구 정가는 치셨는지요? 전 이번에 공명하는 수정을 정가로 얻었습니다. 짜잔! 저 이 룬 꼭 써보고 싶었어요. 설명이 너무 재밌잖아요. 보세요. 다른 룬들은 뭐 조건을 충족하면 공격력이 몇 퍼센트 올라간다 뭐 이런 식인데 얘는 좀 특이해. 자, 일 초마다 강화 효과 공명을 얻어요. 그리고 십이 회까지 중첩이 됐다가 다시 도로 빠져. 일 스택당 주는 피해가 이 퍼센트씩 증가하는데 십이 회까지, 그러니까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빠져요. 그러니까 일 초에 일 스택씩 오르다가 십이 초가 되면 고점을 찍고 다시 초당 일 스택씩 깎인다는 얘기예요. 딜이 들쑥날쑥 하겠죠. 그 점이 참 재밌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레이드 정가 일 순위로 점 찍어뒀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전투 시작 십이 초에 최고점을 찍고 이십사 초에 다시 최저점을 찍고 삼십육 초에 다시 최고점을 찍고 이렇게 와리가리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무엇이냐? 바로 삼 스택 대검술 바람 가르기를 최대한 고점에 내려찍도록 어떻게든 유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명수정 효과를 최대한 대검술에 묻혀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선생님들, 그 전에 저 꼭 실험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선생님들도 궁금했을 거예요. 이 바람 가르기 있잖아요. 이거 데미지가 스킬 시전 시작 타이밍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 걸까요? 아니면 직접적으로 딜이 찍혀 나오는 내려찍기 타이밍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 걸까요? 전 항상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 공명하는 수정이라는 룬이 있다면 그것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룬을 꼭 갖고 싶었거든. 이 실험의 결과에 따라 노리는 타이밍의 계산도 달라지겠죠? 바로 한번 해보러 갑시다. 바람 가르기 스킬은 약 삼 초 정도 시전 시간이 있으니까 스택이 구 초일 때 사용해서 십이 초에 내려찍기가 되도록 해본 것과 스택이 십이 초일 때 사용해본 것을 비교하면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자, 십이 초일 때 썼는데 이십칠만 육천, 브레이크 치명타 포함. 자, 한 번 더 썼는데 또 완전 같은 수치가 떴죠? 이거 아까랑 다른 겁니다. 이십칠만 육천오백삼십이. 수치가 완전 똑같이 뜨네. 어, 아까랑 다른 건데. 자, 구 초에 사용했을 때 이십육만 오천. 똑같이 치명타 브레이크는 터졌고요. 자, 저점도 확인해 볼까요? 내리막길에서 삼 초에 한 번, 영 초에 한 번씩 눌러보겠습니다. 자, 영 초에 눌렀을 때 십구만 칠천 치명타만 터졌어요.
삼 초에 눌렀을 때 이십만 칠천. 저점과 고점을 비교해보니 확실히 판단이 되죠? 삼, 사 초에 걸쳐 시전되는 바람 가르기 스킬은 내려 찍을 때의 공격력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 번 버튼을 누른 시점의 공격력을 따라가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말은 공격 판정이 나오는 타이밍의 공격력이 아니라 스킬 시전 시작 타이밍의 공격력이 해당 스킬에 적용된다는 결론이에요. 이야, 좋은 룬이다. 룬 하나로 이렇게 귀찮고 복잡한 실험을 심플하게 결론 낼 수 있다니 너무 마음에 드네요. <laughs> 자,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보죠. 우리는 공명수정을 극대화한 바람 가르기를 넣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스택의 수치가 십이에 도달했을 때 오 번을 눌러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저는 일 평 이 일 오 콤보를 씁니다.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이 쓰시는 콤보에 맞춰 시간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대충 육, 칠 스택에 일 평을 시작하면 이로 하니까 대충 오 번이 십이 스택쯤에 계산이 됩니다. 확실히 뜨는 숫자가 눈에 띄게 커지네요. 근데 이 방법은 디피에스적으로는 문제가 있습니다. 십이 스택에 바람 가르기를 쓴다 쳐. 그래. 그래서 좋은 영수증을 뽑았다 쳐. 근데 그 다음에 오는 현타는 어쩔 건가요? 이게 문제네요. 음, 확실히 십이 스택 고점에서 찍는 바람 가르기는 맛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십이 스택이 돌아오려면 이십사 초라는 긴 시간이 필요한데 그때는 어쩌라는 건가? 대충 요런 거죠. 즐거운 시간은 짧네요. 십이 스택이 한번 뽑고 나면 그 다음은 인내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냥 평소대로 딜 사이클을 적당히 굴려도 되고, 저 같으면 일 호나 일삼 일오 등으로 적당히 조절하면서 놀다가 육 스택이 되면 캬 왔다! 나의 십이 스택 바람 가르기 준비를 해볼까나 하면서 다시 콤보 쓰고 뭐 이런, 이러면 좋을 것 같다는 약간의 어, 느낌적인 느낌은 들거든요. 사실 이번 스킬의 쿨 타임이 딱 육 초로 맞춰지면 육 초에 한 번, 십이 초에 한 번, 십팔 초에 한 번, 이십사 초에 한 번 이렇게 나가긴 하겠는데, 아 근데 그러면은 어, 디피에스적으로는 고점이 아니겠죠. 왜냐면은 저점일 때도 한 번 때려야 되고 고점일 때도 한 번 때려야 되고 중간점일 때 두 번 때리니까 결국은 평균은 중간이라는 거거든. 그럼 이번 스킬이 팔 초라면 어떨까? 오르막, 어, 오르막 팔 스택 때 내리막 팔 스택 때 한 번, 그리고 영 스택에 한 번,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영 퍼센트 이렇게 효과를 보겠네요. 근데 똑같은 팔 초라도 시작을 십이 스택에서 하면 십이 스택에 한 번, 내리막 사 스택에 한 번, 다시 오르막 사 스택에 한 번, 이십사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효과를 보네요. 어? 좀 더 높습니다. 야, 그러면 라이징 쿨이 칠 초면 어떻게 되지? 십이 스택, 오 스택, 삼 초 여유분 뭐 일 호 같은 걸로 때운다 치고 다시 오 스택, 십이 스택, 오, 이러면 좀 더 맛깔나긴 하겠네요. 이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효과를 보는데 거기다 중간에 일, 오 같은 걸 끼얹어서 좀 더 재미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혜의 쿨감까지 돌돌 말아도 칠 초가 안 되는 걸 보면 뭐 실전성은 거의 희박하겠네요. 대충 지혜의 유저가 팔 초 언저리라고 보거든요. 한번 고점에 대검수를 찍는 것까진 좋아. 근데 그럼 결국에 저점에 가서 또 찍어야 돼. 평균 회귀를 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음, 차라리 일 호, 일 호, 일 호 하다가 고점에만 찍어버릴까? 이것도 재밌긴 하겠는데. 아, 아무튼 당장 결론 내릴 수 있는 건 십이 스택일 때 바람 가르기를 쓰는 게 제일 맛있다. 다만 저점에서 평균 회귀를 하기 때문에 디피에스는 평균에 가까워질 것이다. 뭐 이 정도네요. 자, 지금부터는 뇌피셜 들어갑니다. 근데 그냥 나는 이렇게 해보고 싶어 모드. 십이 스택에 바람 가르기를 맞추고 다른 구간에서는 일 오, 일 오 혹은 일, 이, 오 이렇게 떼어보자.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심지를 바르기도 좋은 타이밍 같고요. 여유 시간이 있으니까. 자, 그럼 여기부터는 대검 전용 허수아비를 상대로 한번 풀 스택에 맞춰 최대한 바람 가르기를 찍어 보겠습니다. 아, 님들 그거 아세요? 이때 춤추고 있으면은 더 빨리 집장된다던데? 물론 카더랍니다. 저도 얘기만 들었어요. 사실인진 모르겠어요. 그렇다더라. 자, 그러면은 글라리를 상대로 이번에는 제가 충분히 루프를 돌리면서 최대한 신경 써서 십이 스택의 바람 가르기가 찍히게끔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벌써 자빠져서 망했네. 모든 공격이 다 맞추긴 힘들죠. 아무튼 가장 강력한 공격이라 할 수 있는 라이징 스매시랑 바람 가르기가 최대한 고stack에 박히도록 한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자, 십 스택이야. 십 스택 궁. 그 다음에 십 스택 바람 가르기. 이렇게. 야, 딜은 나쁘지 않은데? 잘 나오는데? 자, 구 스택짜리. 나쁘지 않아. 칠 스택짜리. 이거는 낮은 거. 낮을 땐 찌르기 한번 넣어주고. 자, 십이 스택짜리에요. 아, 근데 숫자가 안 떠. <laughs> 아니, 글라리 좀 숫자 좀 잘 뜨게 좀 해주면 안 되나? 구, 십 스택. 야, 이거는 적당히 중간 스택. 음, 넘어졌네. 어퍼, 어퍼. 십 스택 라이징. 그 다음에 팔 스택짜리 바람. 자, 공을 약간 미리 쓰면은 바람 가르기를 팔 스택짜리 한번 넣고 십이 스택 라이징. 피했네, 이 자식. 화가 나는군. 자, 십일 스택 궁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거의 구 스택짜리 바람 가르기. 이런 식으로 최대한 강한 공격은 스택이 높을 때만 쓴다. 나쁘지 않을지도? 십이 스택? 아, 십일 스택이야. 아, 왜 숫자가 안 떠?
가고일들 왔을 때 어퍼 십일 스택 바람 가르기 빠세. 아, 이 숫자가 너무 겹친다, 그죠? 일오, 일, 오, 일오, 일오, 일오. 자, 맞다. 지금 십이 스택. 빠이야. 아이씨. 아이, 뭐 수치는, 수치는 아무래도 좋고 클리어 타임으로 봅시다. 자, 공 한번 써주고 십 스택 궁이다가 십 스택 바람 가르기. 음, 잘 깎이네요. 체력은 아, 그 숫자는 안 뜨지만 체력 깎이는 게 보입니다. 왔다. 어퍼에다가 십이 스택짜리 바람 가르기. 근데 아이, 너무 겹치는데 숫자가. 치명도 안 뜬 듯. 그 정도인가? 거의 그 수준인데. 자, 발작 패턴 나옵니다. 지금이야. 아이, 잘 들어갔죠? 궁 쓰고 찍고 궁 쓰고 찍고. 어허. 어, 벌써 종말이 떴어? 구 분이 지났단 얘기야? 흠, 조금 강하지 않을지도? 자, 이렇게 일단은 잡아봤고요. 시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대충 글라리만 잡, 어, 잡몹 빼고 계산했을 때 구 분 삼십오 초 걸렸고요.
자, 비교군이 필요하겠죠. 완전 똑같은 조건으로 이번엔 평범하게 잡아보겠습니다. 어, 공명 스택 신경 안 쓰고 그냥 최대한 루프 돌리면서 딜 박아볼게요. 최대한 딜을 넣는다 생각하고 빡세게 빡딜해 보겠습니다. 이전 조건이랑 스펙이랑 뭐 도핑 상태는 똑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확실히 공명을 쓰니까 그 딜이 확실히 오른 게 느껴지죠. 왜냐하면은 저 공명 먹기 전에는 얘 킬각 안 나와가지고 일부러 가고일 캔슬 시켜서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가고일 캔슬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딜이 나오니까. 그렇다는 것은 어, 공명하는 수정 자체가 나의 딜을 굉장히 많이 유, 어, 유효하게 유의미하게 올려줬다는 얘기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역시 못 잡던 걸 잡을 수 있게 되면 그때 또 되게, 어, 만족감이 충족되는 법이지, 그죠? 빠야. 음, 숫자가 잘 안 뜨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글라리에 숫자 좀 잘 뜨게 좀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너무 안 떠. 눈에 안 보여, 자꾸. 음흠. 어? 딜 도망가. 어, 왜 이렇게 많이 밀어? 말도 안 돼. 찔러. 불 위로 올라가서 때려야지. <laughs> 모여 맞아라. 버텨주고요. 평범하게 일 평 이 일 오 루프를 돌리겠습니다. 자, 지금 루프를 굳이 설명하자면은 일, 이, 오에 스킬 투자를 했기 때문에 사 번은 스킬이 너무 약하고 느리기 때문에 사 번이라는 스킬을 배제한 루트예요. 일 평 이 일 오로 루프 돌리다가 오 번 때 저기 맹공이 터지면은 어, 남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땐 중간에 일 호 한번 넣어주고, 혹은 그 타이밍에 심지가 풀리면 심지 넣어주고요. 그 이후에는, 어, 맹공이 있는 상태로 오 번이 들어가면은 그냥 일 평 이 일 오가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문제없이 계속 돌릴 수 있습니다. 맹공이 안 들어가면 중간에 이, 어, 일 호 한번 넣으면 돼요. 근데 이거는 따라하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지혜 한정 콤보이기도 하고, 지혜 한정인데다가, 어, 일사오나 이사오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일이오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적거든요. 회반회 한정일 거예요. 그래서, 어, 약간 참고하기에는 조금 마이너하고 대중적이지 못하다, 뭐 그런 느낌이죠. 빠.
아, 이걸 못 맞추네. 이럴 때 좀 손실이 크죠. 왜 이렇게 많이 밀려? <laughs> 어. 네, 확실히 마-, 이렇게 많이 밀려도 만약에 앞전보다 기록이 잘 나오면요, 그냥 패는 게 확실히 이득인 셈이거든. 어, 스택이고 나발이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평균 십이 퍼센트라 생각하고, 어, 평균 댐증 십이 퍼센트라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지금 보니까 좀 그런 느낌도 드네. 약간 뻘, 뻘짓? 뻘 실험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만 뭐 재미로 봐주세요. 어, 약간의 흥미 위주의 실험이지 되게 효율적이고 뭔가 유의미한 실험은 아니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까지 봤을 땐 그래. 가고일. 도말 가고일은 확실히 약하니까 안 아프니까 좀 맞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음. 어라리는 가고일이 꽤 아프거든요. 그래가지고 잠깐 방심하고 평타 섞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구만. 치명 안 터지니까 확실히 약하다. 시원하고 편안하고. 가고일 들어오면은 평 이로 받아주고 일, 오. 아, 패턴 넘어가 버렸어. <laughs> 야, 패턴 스킵 돼버렸네. 손해인데. 야, 이거 붙었는데 왜 바로 와? 아이씨, 아이. 만약에 이렇게 세 번이나 밀렸는데 이쪽이 성적이 좋으면 <laughs> 어, 저기 스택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패세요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 궁 봐가지고 어이구, 치명이 안 터졌네. 치명이 터지고 안 터지고 해서 확실히 좀 딜 차이가 많이 나. 이래서 현란이랑 횃불이 필요한 거예요. 중요하다고. 사십 줄 남았죠? 아까보다 빠른데? 아직 안 떴는데? 경고 메시지가 아까 이쯤에 떴단 말이지. 과연 그냥 패는 게 빠른 것 같네요. 어, 이제 떴어. 예, 중간에 그 포효 전부 다 밀렸는데도 이 정도면은 그냥 패는 게 세다. <laughs> 어, 그냥 패는 게 세다. 이미, 어, 이 시점에서 이미 좀 체감이 됩니다. 아까 한, 어, 처음에 돌린 거는 뻘짓이었다는 게.
자, 글라리 한정으로 구 분 십팔 초 걸렸습니다. 그 잡모 포함 성적이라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자, 대충 결론이 났습니다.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패십시오. 스택 고점 노리지 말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평균 십이 뎀증 효과라 생각하고 가장 효율적인 콤보 루트대로 공격하는 것이 낫습니다. <laughs> 괜히 조절한다고 까불다가 더 손해봅니다. 자, 그래도 이번 이 룬을 얻음으로써 확실하게 취득한 거는 전체적인 딜 증가가 확실히 됐다는 겁니다. 어, 글라리한테 딜이 약간 모자라서 가골 캔슬을 했어야 됐는데 요게 들어오니까 캔슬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구 분 만에 잡아집니다. 그것도 엄청 삽질을 해서 구 분 만이니까 빡딜 하면 팔 분 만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자, 첫 번째, 공명하는 수정 성능 좋다. 체감 잘 된다. 두 번째, 뭐 스택이 일에서 십이까지 왔다 갔다 일 초마다 왔다 갔다 와리가리 치거든요. 십이 초마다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평균 십이 퍼센트라 생각하고 평균 육 스택이라 생각하고 그냥 빡딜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 재밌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